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저의 본집입니다. 어, 승환이 형이다, 승환이 형. 네, 오늘은 저희 청주집에서 네, 포순이를 한번 인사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켰습니다. 옷을 입었어요. 말티즈인데 안녕. 인사. 낯가리네. 왜 낯가리니? 포순아? 오, 아, 으르렁거리는 거 봐. 와, 깜짝이야. 와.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만해? 그만해? 네. 포순이를 처음으로, 네, 생방송으로 공개. 어디 갔어? 포순아, 일로 와봐. 포순이, 일로 와. 여기, 이렇게. 포순이가 잘생긴 윤성이보다 소변 잘 가린다는데 사실인가요? 무슨 소리십니까? 루머입니다. 소변은 제가 더 잘 가립니다. 네. 네, 여러분들. 포순아, 일로 와. 인사 한번 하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 한번 하자. 일로 와. <clears throat> 자, 일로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포순. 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소리가 안 들린다고요? 소리가 안 들려요? 네, 여러분들, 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모두들 호랑이 기운을 받으시고 더 승승장구 하시길 바랍니다. 포순이 화나 보인다고요? 아, 두 번 저러는 거 아니에요. 두 번 저런 거 아니에요. 네. <laughs> 포순아 인사 한번. 화난 거 아니고 지금 낯가려서 그래요. 낯가려서. 네. <laughs> 네, 오늘 어, 찬원이 <clears throat> 어, 첫 단독 콘서트 어, 마지막 공연에 깜짝 정말 서프라이즈로 가서 놀래켜줬는데 어, 너무 저도 그 서프라이즈를 준비하면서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너무 어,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청주 본가고요. 그리고 어, 제 방입니다. 네.
떡국은 진작에 먹었습니다. 포순이가 지금 어, 세 살인가? 포순아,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아까까지만 해도 괜찮았잖아. 네, 그렇습니다. 포순이가 계속 냄새 맡는다고요? 왜냐면 제가 고기를 먹고 왔기 때문에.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찬원이 마콘 다녀왔어요. 포순아 물어! 에이, 무슨 물어라뇨. 에이, 포순아 물지마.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뭔가 저희 그, 음, 서울의 자취방이 아닌 청주 본가에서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려니까 되게 좀 낯서네요. 네. 두 분이서 우는 거 안 보이려고 뒤돌아 서 있는 거 너무 웃겼어요. <laughs> 아, 진짜 다 큰 사내들이 너무 귀염. 아, 아니 저는 되게 되게 우는데 저희는 되게 뭔가 되게 감동하고 뭉, 뭉클하고 뭔가 되게 막 가슴이 아린데 다들 우, 웃으시길래 되게 어, 왜 웃으시지 하고 했는데 다음날 이제 다음날이래. 이제 끝나고 들어보니까 예, 그 뭔가 그 포즈가 되게 똑같다고 했더라고요. 네, 제 방입니다. 이불색이 핑크핑크. 네, 맞아요. 어, 조금 쑥스럽지만 네, 따뜻하더라고요. 네. 본가 가서 좋겠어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네. 요즘 좀 많이 밥을 좀 못 먹었는데 이번에 좀 제대로 먹고 가려고요. 네. <clears throat> 저도 단독 콘서트 해야죠. 기회가 된다면. 그렇습니다. 윤성님 오늘 너무 예뻤어요. 감사합니다. 귀여워서 웃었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방 좀 보여달라고요? 아, 잠시만요. <clears throat> 저희 또 팬분들이 주신 선물이나 이런 액자들이 많아요. 뭐, 어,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있고, 네. 그리고 뭐 이렇게 어, 애기 때 사진부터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액자들, 뭐 이런 후원 증서도 있고요. 뭐 이런 마크나 저 어릴 때 사진도 있네요. 또 유지경성이란 또 말이 있고, 또 이렇게 피규어, 그리고 이거는 동생이 공부하는 그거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액자들이 있습니다. 또 여기 나머지 없는 것들은 어, 저희 본집에 있거나 그런 게 많거든요. 이렇게 찬원이랑 찍은 사진도 이렇게 해놓은 것들도 있고, 이렇게 네, 멋진 것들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네. 어, 뭔가 처음 보는 분들이시면 되게 자기애가 넘친다고 할 텐데, 네, 맞아요. 저 자기애 넘칩니다. 네. 집 너무너무 깔끔하다고요? 왜냐면 제가 여기 집을 자주 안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깔끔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얼굴이 좀 탄 거예요? 네, 맞습니다. 탔습니다. 네. 포순이 어디 갔냐고요? 잠시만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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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아요. 남자는 핑크죠. 네. 와우, 집 깔끔히. 네. 어지를 일이 없거든요, 사실. 많이 안 오니까. 네. 조명이 어두워요? 아, 이런. 그쵸. 원래 본인은 본인이 가장 사랑해야죠. 자기를 아껴주고 사랑해야죠. <clears throat> 다 부순다. <laughs> 포순아, 일로와. 응, 그렇지. 옳지. 그렇지. 옳지. 옳지. 혼자 지내는 건 지낼만 한 거야? 아, 아, 좀 외롭긴 해요. 많이. 네. 포순아, 어, 일로 와봐. 깎아? 포순이 깎아? 어? 포순이 깎아? 포순이 깎아? 깎아줄까? 하... 무시하네요, 저를. 아, 오지도 않아요? 이렇게 하면 괜찮죠. 동생 한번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동생은 지금 없습니다. 네. 네. 포순이 까까를 준다면 원래 오는데 진짜 안 오네요. 포순이 어색한가 봐요, 진짜. 아니, 나 아까 저 처음 들어왔을 때는 되게 반겼거든요? <clears throat> 안 친해 보여요, 포순이랑. 네, 아직 그렇게 친하진 않습니다. 네, 이 기회에 친해져야죠. 네. 조명이 살짝 어둡다고요? 그래요? 어쩔 수 없습니다. 뒤에 식이 안 맞는다고요? 아, 되게 저를 보셔야지. <laughs> 다른 배경들을 자꾸 보시네요. 네. 포순이 까까 뭐 먹냐고요? 막 황태 막 이런 거, 아니면은 뭐 육포 같은 그런 것들. 가끔씩 냄새 맡으면 제가 먹고 싶어요. 네.
스토리 고양이는 누구 집이에요? 라고 하시는데 어, 아까 고모집 갔다 왔습니다. 고모집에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는데 귀엽더라고요. 포순이 이름이 왜 포순인가요? 포순이는 그 저희 그 친동생이 지금 경찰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뭔가 좋은 또 기운을 받기 위해서 어 여자아이면 포순이로 짓기로 했고 남자아이면 그 뭐지 포, 포돌이로 네, 짓기로 했거든요. 근데 여자아이가 와서 포순이로. 네. 맞아요. 제가 집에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포순이가 좀 낯을 가리는 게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응? 왜 갑자기 와? 왜 이렇게, 어, 그래. 인사 한번 해. 얼마 전에 털을 잘라가지고. 아니 근데 원래 얘가 진짜 옷을 못 입거든요? 옷 입는 걸 진짜 안 좋아하는데 와보니까 오늘 옷을 입었더라고요 또. 어, 깔맞춤이네? <laughs> 포순아, 끼 한번 부리자. 손! 포순이 손! 포순이 손! 한번 해. 이래야지 내가 좀 기가 살지. 손! 어, 그렇지. 손! 포순이 손, 손. 옳지. 와. 거의 뭐 반강제죠, 사실. 네. 이불이랑 깔맞춤입니다. 또, 또 몇몇 팬분들이 포순이 옷 같은 거를 많이 보내주셨는데 입혀봤는데 크더라고요. 네. 좀 크고 그래가지고 안 맞더라고요. 또 밥그릇 같은 것도 주셨는데 그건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포순이 화난 듯해요. 아닌데. 아, 화 안 났는데. 잠시만요. <clears throat> 목걸이 화려합니다. 거의 뭐 이거 이렇게만 보면 클레오파트라 목걸이에요. 어, 클레오파트라. 그죠? 클레오파트라. 오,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 어, 진짜 표정이 근데 화난 것 같긴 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순이. 그치. 아이, 착하다. 어느 정도 친하긴 합니다. 예. 이불이랑 깔맞춤이에요. <laughs> 반응이 좋네요. 포순이는 지금 한 두 살, 두 살인가 세 살인가 그럴 거예요. 네. 그러네요. 저랑 거리를 두네요. 네. 어, 어, 털기 댄스? 한번 보여줘.
응. 화난 거 아니지? 아니에요 해봐. 아니에요. 화 안 났어요 해봐. 화 안 났지? 이 혀는 왜 이렇게 내밀고 있어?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또 네, 어, 찬원이가 진짜 눈치가 빨라서 제가 몇 번 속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어, 오늘 뭔가 제대로 속인 것 같아가지고 네, 기분이 좋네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한번 포순이랑 같이 한번 라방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네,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그래봤자 십 분 남았구나. 딱 열두 시까지 그럼 하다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 <laughs> 셀카 언젠가. 알겠습니다. 셀카도 포순이랑 같이. 네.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마련해보고 싶습니다. 네. 포순이가 자꾸 가네요. 일로 와봐, 포순이. 옳지? 그렇지. 오긴 와요, 또. 포순아. 네. 새해 목표가 있다면 어, 좋은 노래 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는 거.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안 자고 뭐 하세요? 아직 뭐 열두 시가 안 됐긴 했는데 그래도 늦은 시간인데 뭐 하세요? 포순이가 째려보고 있었어요? <laughs> 침대에서 내려주면 바로 나갈 것 같은데 포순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 있고 싶어요 얘도. 네.
톡톡. 톡톡톡톡톡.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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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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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나도 너 간식 안 줘, 이제. 응. <laughs> 네. 문 열어주면 바로 나갈 것 같다고요? 아니요. 줄 생각이 없네요, 진짜. 포순아, 손! 손! 음. 아, 이게 참 그래요. 이게 강아지한테도 빈정이 상할 수가 있구나. <laughs> 카메라 의식해서 그런가? 어, 원래 잘 하는데? 원래? 어, 진짜. 잠시만요. 안 되겠다. 이거 좀 세워놓고. 저 간식 좀 갖고 올게요. <clears throat> 인사 좀 드리고 있어봐. 응. 좀만 기다려. 아, 또 소리 들으니까 또 반응하는 거야. 아, 얘 진짜. 너 진짜 웃기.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와. 자, <clears throat> 간식 가져왔어요. 못 내려고 해. 작아가지고 여기서 그 뭐냐 뛰어내리면 다칠 수도 있어요. 끙끙거렸어요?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 간식 주러 온 거야. 무슨 일로 와봐. 자, 참 좋은 간식이래요. 네. 얼마나 좋은지 한번 네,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냄새 맛있는데? 음, 육포 냄새나, 육포. 육포 냄새. 포순아, 일로와. 포순이, 일로, 일로. 포순이. 포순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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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포순이, 앉아! 포순이, 아, 포순이, 포순이, 앉아! 엎드려 말고 앉아! 아휴.
포순이 손! 포순이 손! 옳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먹고 싶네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어, 포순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포순이 기다려! 기다려! 어, 잘 안 보이나? 기, 어, 기다려봐. 포순이 기다려봐. 기다려. 포순이 기다려. 포순이 기다려. 포순이 기다려. 포순이 먹어! 먹어. 옳지. 그렇지. 먹방. 거의 뭐 자기 얼굴만한 그런 큰 간식을 뜯네요. 네. 어, 근데 진짜 내 이불에 침 흘리는 거 아니야? 오케이. 먹어봐. 투턱이 있네? 투턱이. 살쪘나? 네. <laughs> 에이에스엠알. 네, 되게 좋아하네요. 어. 제가 뺏어 먹을까봐. 와, 맛있어? 오. 오, 완전 호랑이다. 우와, 무서워. 와. 호랑이냐? 완전 호랑인데? <laughs> 이게 요, 요 뼈는 남기고 요 살코기만 뜯어먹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맛있어 보이죠? 다 먹었어요, 벌써. 네. 아이고. 네, 여러분들 어쨌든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 어, 눈이 왜 이렇게 빨갛냐? 네. 포순이는 먹을 때 건들면은 진짜 승질 진짜 엄청 내거든요. 네. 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또, 또 달래요. 어쨌든 네. 저는 이만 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끝각 노 삼 분 남은. 아, 단호하시네요. 네, 단호하세요. 네. 포순이 누구랑 자냐고요? 포순이 엄마랑 자요. 무조건. 네. 저희 아버지는 코를 진짜 거의 뭐 진짜 호랑이처럼 돌아가지고 포순이가 옆에 못 가더라고요. 네. 삼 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 없는 데서 재밌지 말어. 아유, 그럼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들 그래도 내일 쉬시죠? 내일 쉬시죠? <laughs> 내일은 좀 늦게 일어나려고요. 네. 다 먹었어? 포순아, 일로와 깎아. 또 줄까? 일로 와봐. 그쵸. 명절이니까 쉬셔야죠. 네. 포순이 집 서열 몇 위예요? 엄마 다음입니다. 네, 이 위예요. 이 위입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제일 늦게까지 잔 거가 몇 시냐고요? 거의 한 막 네 시까, 네 다섯 시까지는 잔 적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볼일 다 본 포순이. 맞아요. 먹으면 또 눕잖아요, 또. 참나. 응? <laughs> 여러분들, 우리 꿈에서 만납시다. 그래요. 포순이 내려줄게요, 이제. 가. 자, 인사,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하고 내려가자, 포순아. 응. 옳지. 잘했어. 인사 잘한다. 역시 넌 천재야. 너는 천재견이야. 일로 와. 내려가자. 응. 응. 옳지. 어우, 괜찮아? <laughs> 잘 가. 네. 보셨죠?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요. 네. 얄짤 없어요, 얄짤 없어. 네. 네, 여러분들, 우리 꿈에서 만납시다. 안녕!